11월 24일 30일 2주의 운세. 이번 주 작은 선택 하나가 큰 복으로 바뀌는 띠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운세 읽어주는 데일리 사주의 데일리 언니예요. 이번 주는 감정은 조금 흔들리고 재물 1의 흐름은 다시 올라오는 시기예요. 특히 말, 양, 원숭이, 닭, 개, 돼지띠분들은 흐름에 따라 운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주 띠별 흐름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말띠. 지금 고민하는 일의 결론이 드러나는 주입니다. 망설이던 부분이 정리되고 사람 관계에서 속마음을 알게 되는 타이밍이에요. 지출만 조심하면 재물 흐름은 무난합니다. 양띠. 마음이 예민해지지만 반대로 일이 잘 풀리는 주입니다. 특히 작은 제안, 연락, 부탁이 이번 주엔 기회로 이어질 수 있어요. 사람들에게 마음을 조금만 열어두세요. 원숭이띠. 재물 흐름이 가장 좋은 주입니다. 막혔던 금전이 움직이고 지출보다 들어오는 기운이 강해요. 투자 계약은 무리만 안 하면 흐름이 좋습니다. 닭띠. 정리가 복이 되는 주입니다. 책상, 집, 마음 정리를 하면 1. 재물, 감정 흐름이 동시에 다시 올라와요. 잡고 있던 걱정을 조금 내려놓으세요. 개띠. 사람 운이 강합니다. 새로운 인연도 있지만 기존 인연과 다시 연결되는 흐름도 있어요. 다만 감정적으로 밀고 당기는 행동은 조심하세요. 돼지띠. 운의 방향이 바뀌는 주입니다. 이번 주에 들어오는 연락이나 제안이 다음 달로 이어지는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어요. 몸 관리만 잘하면 기운이 크게 올라갑니다. 내 띠 흐름도 궁금하시면 댓글에 띠와 생년월일 남겨주세요. 이번 주 흐름 짧게 바로 피드백 드릴게요. 이번 주 흐름이 애매하거나 12월 내년 초 재물운이 궁금하신 분들은 프로필 링크에서 재물운 분석이나 2026 신년 운세 확인해보세요. 어디서 금전 흐름이 열리는지 미리 보시면 기회 잡는 데 훨씬 도움이 됩니다. 이번 주는 마음만 조금 가라앉아도 복의 기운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주 운세로 또 찾아올게요.